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조선이 너무나 좋습니다. 슈퍼사이클이잖아요. 이에 따라 기자재도 마찬가지로 슈퍼사이클 똑같습니다. 삼 년이야, 최소 삼 년. 그러니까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무조건 폭등 또 또 또 옵니다. 코로나 불장 잘 기억하세요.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이때 돈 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 그 코로나 같은 불장이 왔다고요. 기억하시죠? 똑같이 옵니다. 똑같이. 지금은 조선이고 기자재고 엔진이고 돌아가면서 계속 수익을 내는 시기예요. 그러니 구월달 명확하게 인생을 거셔도 됩니다. 오늘도 시장에서 세진중공업 장대양봉이 꽂혔죠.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습니까? 이건 광기야, 광기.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마찬가지로 방금도 올려드렸어. 마찬가지 잘 보셔라. 칠봉이가 계속 어제도 마찬가지로 조선 기자재 보셔라. 인생을 거세요. 말씀드리잖아. 마찬가지로 지금 반도체와 조선 기자재야. 하루도 안 빠지고 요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삼영엠텍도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가 이 바닥권에서 이 고점 try 하더니 이 매물대 소화가 되고 나서 장대 양봉과 조정을 받아도 장대 양봉 주가가 안 빠지고 지켜주잖아. 오일선을. 그리고 장대 양봉 오일선을 뛰어넘는 이 장대 양봉이 계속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조선 기자재들, 자 삼영엠텍을 필두로 오늘 일승도 좋지, 태광도 좋지, 현대힘스도 좋지, 오리엔탈 전공도 좋지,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실리면서 지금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마찬가지로 자 오리엔탈 전공 한번 봐야죠. 왜냐, 칠봉이 시그니처 아닙니까? 이 종목의 프로그램의 순 매수를 한번 보세요. 지금 미쳤어. 거래량 들어오는 거 보시라고. 거래 대금 들어오시는 거 보시라고요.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면서도 오리엔탈 전공 마찬가지로 어제도 외국인의 이런 싹쓸이 수급과 기관계 개인들까지도 이렇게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아이엠씨까지 지금 키움을 제외한 나머지 돈들이 싹싹싹싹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도대체 뭐냐고. 더 올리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지금 오리엔탈 전공 주봉상 차트를 보세요. 오랜 기간에 이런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서 요렇게 올라갔다가 뺐다가 올리는 cup with handle을 보여주고 있어. 전공법 아닙니까? 전공법. 그러니까 얼마나 쉬워. 일전에 이런 저항 라인을 자 지지 구간에서 저점을 높여주네. 이 저점을 높이는 건 무엇입니까? 나는야 올라가겠습니다 하다가 이 매물대 소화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꽂혔죠. 그 다음 조정받다가 개미털기 이후에 강한 대시세로 지금 왔어요.
지금 요번 주 한 주 동안에 자 사십팔 퍼센트 올랐어. 지금 종가가 사십일 퍼센트고 그러면 지금 한 주 동안에 사십팔 퍼센트가 올랐으면 앞으로 왔다 높다 이제 빠지는 거 아니냐? 아니라고, 틀렸다고. 그러니까 지금 마찬가지로 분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올리잖아, 지켜주잖아, 올리잖아, 안 떨어지고 지켜주잖아. 그러니까 이 차트가 얼마나 쉬워. 지지구간, 지지구간을 지지구간을 지켜줬다 올리잖아. 이 매물대 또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저점 높여준다. 이거 그럼 또 또 또 장대 양봉이 요렇게 꽂히는 거 아닙니까? 제발 좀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좀 보세요. 월봉상 차트를 한번 보라고. 얼마나 강했는지. 이 시작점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일곱 달 동안 오십칠만 이천 원까지 올라갔던 게 오리엔탈 전공이야. 얼마부터? 오만 원부터 무려 열 배나 올라갔던 힘이 있는 종목이야. 그런데 주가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그러다가 지금 최근 들어서 의미 있는 상승이 다시 스물스물 나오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가겠습니까? 지금은 완벽하게 조선의 폭등은 바로 무조건 기자재의 폭등이 옵니다. 왜냐? 이 바늘과 실 같은 존재 아닙니까? 조선보다도 더 크게 독점으로 최초 세계 일 위가 될 기자재 대장주들을 쓸어 담으셔야 됩니다. 완벽한 폭등이 온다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며 완벽한 폭등, 폭등, 폭등을 선사해 드립니다. 안겨드린다고. 그 증거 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아싸 하고 두야호를 외치면 돼. 하지만 주가가 빠지거나 횡보할 때 걱정되시잖아. 칠봉이가 케어까지 해드린다고. 끝까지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뼛속까지 수익을 안겨드릴 거예요. 그러니 칠봉이만 보시면 돼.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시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아요. 칠봉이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빠지고 영상을 올려드리잖아. 완벽한 폭등을 실현시켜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장 중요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대장으로서, 자 보세요. 자, 어제자로서 조선 바로 기자재 잭팟이 올 것이다. 내일 상한가가 온다. 현재가 팔천 원, 목표가 사만 원, 땅, 땅, 땅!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이 뭐예요? 무엇일까? 일 승 아닙니까? 일 승. 오늘 자 시가 얼마였어? 팔천 원이었어. 그런데 지금 벌써 구천사백삼십 원까지 십칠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 아침에도 명확하게 자 오전 아홉 시가 되기 전부터 구월 구일, 이게 언제입니까? 어제잖아. 어제 마찬가지로 일 승 조선기자재는 끝나지 않습니다. 또 먹자 폭등 안겨드리고 어저께 강한 상한가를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또 보여줬어. 마찬가지로 자 칠봉이가 오리엔탈 전공을 마찬가지로 언제 알려드렸습니까? 오리엔탈 전공을 딱 봅시다. 마찬가지로 구월 팔일 아니야. 구월 팔일이면 자 여기잖아. 여기에 또 장대 한번이 꽂힌 날 말씀드렸지만 지금 또 또 또 또 또 강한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남들이 주목하지 않을 때 알아다가 사서 주목하고 거래량이 붙으면 급등할 때 수익을 챙기는 거다. 얼마나 간단한 이치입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오리엔탈 전공을 자 디에스 경제연구소다 팔월 이십팔일 날 마찬가지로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문자로서 일 승이라는 종목을 땅땅 드렸습니다. 육천백 원에 팔월 이십이일 날. 그러면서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추천주 마찬가지로 디앤디 파마텍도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팔일 날 드렸어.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자 이십 퍼센트 수익이 완료가 되었고, 그런 가운데 일 승이라는 이 종목군도 팔월 이십이일 날 완벽한 맥점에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이 났다 조정 났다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자 저점은 저점은 높아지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laughs> 딱 끝나는 완벽한 맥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이야. 이래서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완벽한 이걸 변곡 맥점이라고 팔월 이십이일 날 딱딱 추천을 드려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단기 이평선을 타고 이 매물대 또 소화되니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 오리엔탈 전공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구월 사일 디에스경제연구소입니다. 오리엔탈 전공 팔천팔백사십 원 마찬가지로 이때 완벽한 맥점에 추천드렸죠. 주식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자 손익비를 잘 따지고 대응을 잘 하시고 이에 따라 완벽한 타점을 잡아서 완벽한 흐름을 잘 봐야 돼. 모멘텀 봐야 돼. 실적 봐야 돼. 수급 봐야 돼. 이에 따라서 볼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모든 걸 칠봉이가 보고 나서 완벽한 이 맥점에 드리니까 마찬가지 오리엔탈 전공 저점 높여주고 이 매물대 소화가 되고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됐습니다. 그런데 올라간 만큼 단기 이평선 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지지구간을 라인을 보여주고 올라가잖아. 그럼 이거 또 소화하겠다라는 거 아니야? 이거 소화하면 대시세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런데 아직도 멀었다고. 이 완벽한 일 승도 오리엔탈 전공도 이때 잡아들여가지고 이 완벽한 대시세가 나면서 벌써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다 안겨드렸어요. 그러니 오리엔탈 전공 같은 경우에도 일감의 폭증에 생산이 풀가동이 되는 수익성도 탄탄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두야우를 외칠 때, 세진중공업 두야우를 외칠 때 칠봉이가 요날도 팔월 사일이야.
두야호를 외쳤다라는 건 뭡니까? 에이치제이중공업, 세진중공업 싹 다 잡아들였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도 자, 여기 보시면 팔월 칠일에도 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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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배를 해드린 종목이 바로 오리엔탈 전공입니다. 바로 이날에 이날에 특급으로 알려드려서 주가 빠졌어. 그래도 저점 올려주고 결과를 보시라고 괜히 칠봉이가 계속 하루 이틀 찍어드린 게 아니라 매일같이 올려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되실 수밖에 없는 거고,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로 딱 삼 번만 딱 하나 칠봉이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명확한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이만 이백오십 명이야. 요즘에 하루에 보통 삼백 명이 넘게 들어와요. 왜 이렇게 들어오겠어? 주식 맛집 아닙니까? 그러니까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끌고 왔습니다. 구독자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드리면 우리 가족분들, 구독자분들 다 나가신다고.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을까? 그만큼 자신 있어서야. 확실하니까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그리고 막 검색기 주겠다, 자료 보내주겠다, 댓글창 못 달게 댓글 막아놨다, 이런 애들은 죄다 죄다 사기꾼이야. 절대 믿지 마세요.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백 퍼센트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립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오늘 수익난 종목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칠봉이가 자 일 승도 그렇고 태광도 장대양봉이 지금 꽂힙니다. 지금 들어가세요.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이 박스권 매물에서 자 와리가리가 엄청나게 심했던 종목이야 이렇게. 그런데 이 마찬가지로 저점을 높여주고 이 박스권 흐름에서 어떻게 됐어? 빼꼼질 하잖아. 빼꼼질 하잖아. 빼꼼하고 나서 폭등이 나오는 거야. 지금이 완벽한 태광의 맥점이다. 태광 태광 쓸어 담으세요. 태광입니다. 태광 태광 빨리 담으세요. 마찬가지로 자 이 종목도 그렇고 일 승도 그렇고 삼영엠텍도 그렇고 케이포도 그렇고 이 종목군들 앞으로 어떻게 가느냐. 지금은 무엇이냐? 광기야 광기. 이 광기를 아무도 못 눌러요. 그러니까 칠봉이가 압도적으로 우리 디에스에서도 일 등인 이유가 광기가 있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광기가 얼마나 무섭냐면 광기라는 것이 바로 미칠 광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오랜 기간의 박스권의 매물에서 주가가 요렇게 놀아요. 놀아다가 이걸 뚫는 이 시작 맥점이면서 거래량이 스물스물 강하게 이전보다도 강한 거래량이 도출이 되잖아. 그러면 이 종목이 얼마나 무섭냐면 자 이때도 많이 높, 없다라고 생각하셨을 거야. 그런데 단기 이평선 십일 선을 기준으로 딱 보세요. 얼마나 올라가는지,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시라고. 엄청난 대시세가 나옵니다. 눌렸다가도 여기서 놀다가 빠졌다가 올라가고, 눌렸다가 여기서 놀다가 빠졌다가 올라가고, 이렇다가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빠진다? 그런데 이 광기가 있는 애들은 자, 또 회복을 해요. 개미털기 가는 거야. 이때 얼마나 많이 털리겠어. 왜냐? 높으니까. 야, 이제 그만하자. 나갈 때가 됐다. 그런데 그럴 때 세력이 어떻게 돼? 또 올린다고. 이렇게 또 올린다고. 이게 바로 광기야. 그러니까 오리엔탈 전공 마찬가지로 일 승, 태광 마찬가지로 삼영엠텍까지도, 케이프까지도 이제 광기의 대시라, 대시세라고. 자, 지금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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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냈다. 케이프 케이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세요. 케이프와 오리엔탈 전공 같이 드렸습니까? 같이 안 드렸습니까? 칠월 이십구일 오리엔탈 전공 매수 추천 현황, 케이프 매수 추천 현황, 우리 공부방에 인원이 이만 명이 넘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많겠어? 조선을 싹쓸이 해드리면서 결국엔 다 먹으니까. 그러니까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칠봉이가 케이프 완벽한 이때 칠월 이십구일이 언제입니까? 이때야. 이때야. 이때부터 잡아들여가지고 완벽한 이 흐름 박스권에서 빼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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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저점은 높아지잖아. 높아지잖아. 매물대 소화하겠다라는 거 아니야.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심하게 한번 털어. 그러다가 쭉쭉 위로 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종목도 지금 마찬가지로 요렇게 드리고, 오리엔탈 전공도 칠월 이십구일 날부터 잡아드리면서도 자, 마찬가지로 케이프 일봉 상, 삼각수렴이다. 땅 땅 땅, 땅, 땅! 이 매물대의 소화가 끝났다. 이거 날아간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날아갔잖아. 똑같잖아. 뭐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니까. 무조건 돼요. 구독자가 왜 많겠어? 칠봉이가 왜 인기 스타겠어? 그만큼 행복한 투자 만들어 드리니까. 그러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칠봉이 문자로 숫자 삼만 딱 하나 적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들어오시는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려요. 케이트, 케이트 잡아야지. 마찬가지로 조선 기자재 케이프 폭등을 두야오 마찬가지로 외쳐드리잖아. 그러니까 또 또 특급 시그니처로 팔월 이십팔일 날 또 드리잖아. 케이프 지금 팔천칠백 원이지. 일단 만원 가고 보자고. 만원 가고 그때 다시 보자고. 그랬더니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만 원이 넘었다고. 그러면 이게 끝났을까? 아니지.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케이에스피, 케이프, 성광밴드, 현대힘스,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다 끝나야 끝나는 거야. 조선기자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영상을 땅땅 우리 공부방에 다 올려드려요. 칠봉달 기법에 바로 케이프 마찬가지로 추천해드렸지. 이날이 언제야? 이날 언제냐고. 구월 팔일이야. 일 승 세진중공업이 최대 주주다. 오리엔탈 전공 월봉 대시세다. 그리고 케이프까지도 말씀드리잖아. 여기 칠봉이다. 칠봉이. 칠봉이가 야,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찍어라 찍어라.
그러니까 다 알려드리잖아. 그러니까 일 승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냐고. 마찬가지로 오리엔탈전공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냐고 한번 보시라고요, 제발. 그러면서 구월 팔일 날 말씀드려서 오늘 구월 십이일이죠. 마찬가지로 케이프 어떻게 됐냐고 오늘 보시라고요. 시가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봉이가 괜히 칠봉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칠봉이가 다 이렇게 추천을 드려요. 레전드리 아닙니까? 레전드. 근데 아직까지도 먹을 게 많네. 에이치제이 중공업은 오늘 상한가 가겠네. 상한가 가겠어. 이거 분봉상 차트 보면 왔다 막 강하디 강합니다. 올라갔다 지켜주고 올라갔다가 지켜주고 지지라인에서 저점 높여주고 다시 올라갔다가 한번 이 저항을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지지로 지지로 보여주다 이 매물대 소화하니까 대시세 나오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폭발! 빵빵빵! 이거 완벽한 대시세야. 광기라고 광기. 에이치제이 중공업도. 칠봉이가 구월 칠일 날, 자, 우리는 투자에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상한 대로 조선 기자재가 마찬가지로 아직 상승이 더 남았으니 이 부분을 체크해 보겠다. 그러면서 조선 기자재 급등을 준비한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면서 칠봉이가 명확하게 감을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에이치제이 중공업 칠월 삼십일일부터 구천 원에 잡아드려서 오전 아홉 시에 그랬던 에이치제이 중공업 마찬가지로 그날이 언제입니까? 요날이야. <laughs> 요날이라고. 요날 추천돼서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려서 이 상승 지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다 이 매물대에 소화하면서 대시세 폭등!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광기! 그러니까 이제 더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칠봉이가 명확하게 이 전에 왜 칠월 삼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을까? 잘 보세요. 주가라는 것이 이래요. 자, 이 상승이 나왔어. 크게 빠졌다가도 올라갔다가 이 박스권 흐름에서 얘가 어떻게 하고 있어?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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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질을 계속 하잖아. 그러면 뭐야? 그러면서 한번 딱 매집봉을 띄었어. 눌렸어. 그럼 이 매물대 소화가 된다라는 거잖아. 이 모든 매물대가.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가는 거야? 당연히 폭등이지. 당연히 대시세가 나오는 거야. 그걸 보고 자, 칠봉이가 자, 이때 칠월 삼십일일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요날 딱 요날 잡아드려서 이 완벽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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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세를 다 안겨드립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고? 앞으로 더 가요. 더 간다고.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세진중공업 칠봉달 기법 말씀드렸죠. 에이치제이중공업 칠봉달 기법 말씀드렸죠. 이에 따라서 완벽한 수익을 안겨드렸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나가실 생각을 안 하시죠. 한번 들어오시면. 그런데 마찬가지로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되시죠. 그러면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문자만 딱 하나, 삼 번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명확하게 실시간으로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죠. 그러면 자, 바로바로 들어오시면서 자, 앞으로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잖아. 앞으로가 중요한데, 자, 한국카본 이거 종목 좋죠. 계속 우상향 하는 거야. 은행 이자처럼 만들어주는 종목이야. 동성화인텍은 상승하다가 빠졌다 V자 돌파기 나오고 이 매물대 소화하고 강한 시세로 나오고 있죠. 이거는 이십일선 터치하잖아. 이십일선, 이십일선 터치하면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마찬가지로 태광, 지금이 완벽한 맥점이야. 태광 지금 당장 쓸어 담으세요. 당장 갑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오늘 다 말씀드릴게. 칠봉이가 말하는 대로 갈 거요. 성광밴드, 자, 일 차 대시세 나오고 박스권에서 이 매물대 소화하고 이 차 지지구간이 이제 일 차가 지지구간이 여기있으면 이 차야. 이거 매물대 소화하면 이거 어떻게 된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지금 빠져도 올라가고 빠지고 골파기까지 나왔어. 쌍바닥 나왔다고. 이거 지금 완벽하게 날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일 승은 지금 완벽한 광기야. 이거 조정 나오더라도 마찬가지. 자, 주봉상 차트를 봅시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자, 이거는 위에 매물대가 없네. 천장 없는 폭등으로 날아가겠네. 마찬가지로 시세를 주면 강하게 일 차, 이 차, 삼 차 대시세 주는 애야. 그러니까 일 승도 마찬가지. 지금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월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찬가지 지금 한 달 기간 동안 무려 오십이 퍼센트 올랐지만 더 가요. 더 간다고. 몇백 퍼센트야. 이거 그 짤이야. 일 승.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현대힘스 좋죠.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상승 조정하면서 바닥 저점 높여주고 이 매물대 소화하고 어떻게 됐어? 장대 한번 나왔어. 그럼 단기 이평선 타고 계속 가는 거야. 이 종목군도. 그러니까 칠봉이가 명확한 맥점을 다 잡아드릴 거야. 삼영엠텍은 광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광기라고. 자, 오랜 기간에 이런 매물대를 갖다가 와리가리 하면서 지금 천장이 없어. 그러면서 계속 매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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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얘는 이 년에 한 번씩 매집을 하나? 그러다가 폭등하는 이 대시세가 나온 거라고. 순매수가 역대급이다. 미쳤다 미쳤어. 이러한 종목군들 삼영엠텍 확실한 종목입니다. 칠봉이가 말씀드렸어. 오리엔탈 전공은 대장주야. 지금도 가요. 이거 이제 막 시작됐다. 이제 막 시작됐다고. 마찬가지로 자, 케이프, 케이에스피 칠봉이가 맥점에 잡아드렸죠. 야, 요거 바닥에서 지금 막 이 매물대 소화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시작했어. 잘못이라고. 이러한 종목 케이프, 케이에스피 이러한 종목군들도 마찬가지 똑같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조선 섹터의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 실적과 모멘텀은 주가 상승을 야기합니다. 작년부터 호실적이 예고되었고 조선의 슈퍼사이클 영상 찍어드렸죠. 거기다 마스가 합작 모멘텀까지 붙어서 upside가 더 올라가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 upside가 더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니 로봇과 마찬가지로 조선과 마찬가지로 바이오 제대로 좀 공부하셔라. 그러니까 조선 시총 상위주부터 기자재들까지 더 시세를 낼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는 거니 앞으로 더 더 갑니다.
무조건 가요. 무조건 지금은 바이오야, 반도체야, 조선이야, 로봇이야, 이 순서대로 간다고요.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수익을 내기에 딱 절대절명의 타이밍이 왔다고. 그러니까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되는 우리 공부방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니까 무조건 들어와 보시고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조선주들, 조선 기자재 종목군들 칠봉이가 계속 하나도 빠지지 않고 쌍그리 매수를 다 해드려서 완벽한 시세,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릴 겁니다. 그러니 끝까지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고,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명확하게 이 완벽한 폭등의 폭등의 폭등을 안겨드릴 거니까 끝까지 엉덩이 무겁게 칠봉이만 믿고 칠봉이와의 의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